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24장 23절로 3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잠언 24장 23절로 34절까지의 말씀 찾으셨으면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이것도 지혜로운 자들의 말씀이라. 재판에 낯을 보아 주는 것이 옳지 못하니라. 악인에게 내가 옳다 하는 자는 백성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요 국민에게 미움을 받으려니와 오직 그를 견책하는 자는 기쁨을 얻을 것이요 또 좋은 복을 받으리라. 적당한 말로 대답함은 입맞춤과 같으니라. 네 일을 밖에서 다스리며 너를 위하여 밭에서 준비하고 그 후에 네 집을 세울지니라. 너는 까닭없이 네 이웃을 쳐서 증인이 되지 말며 네 입술로 속이지 말지니라. 너는 그가 내게 행함같이 나도 그에게 행하여 그가 행한 대로 그 사람에게 갚겠다 말하지 말지니라. 내가 게으른 자의 밭과 지혜 없는 자의 포도원을 지나며 본즉 가시덤불이 그 전부에 퍼졌으며 그 지면이 거친 풀로 덮였고 돌담이 무너져 있기로 내가 보고 생각이 깊었고 내가 보고 훈계를 받았노라. 네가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니 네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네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아멘. 오늘은 잠언의 72번째 시간으로 까닭없이 속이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현대사회의 정신과적 질병 중에 공상허언증이라는 질병이 있습니다. 영어로는 pathological lying이라고 부르는데 한국말로 하면 병적 허언증이다 라고 번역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의 의미는 거짓말이 지나쳐서 병이 될 정도다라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 병은 공상과 상상에 기반하여 거짓말을 하는 경우를 말하는데, 이러한 거짓말과 또한 상상하는 것들이 심각하게 거짓되고 왜곡되어 있으며 그 내용이 매우 광범위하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병을 가진 사람은 거짓된 주장을 진실로 믿으며 수년에서 심할 경우에는 평생에 이르도록 거짓말과 거짓된 삶을 진짜로 믿고 유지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 심각성이 매우 크다고 할 것입니다.
이러한 공상허언증 환자들이 거짓말을 바탕으로 남에게 사기를 치는 경우도 있겠지만 그들이 처음부터 오로지 사기를 치기 위해 거짓말을 하는 경우는 공상허언증이 아니라 그냥 사기꾼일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공상허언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사기를 치기 위해 거짓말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거짓말을 하기 위해서 사기를 치는 경우라고 할 수 있다고 학자들은 말합니다. 이렇게 사기꾼에게 거짓말은 사기를 치기 위한 사기라는 목적 달성을 위해서 거짓말을 사용하지만 공상허언증 환자는 정신과적인 이유로서 사실을 왜곡되게 바라보게 되어서 그 왜곡된 사실, 즉 거짓을 실제로 믿고 거짓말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오늘 본문에서 이유도 없이 까닭 없이 이웃을 쳐서 증인이 되지 말아라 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잠언 24장 28절의 말씀을 보면 너는 까닭 없이 네 이웃을 쳐서 증인이 되지 말며 네 입술로 속이지 말라고 권면합니다. 우리는 어쩌면 거짓말하는 것에 대해서 너무 무감각하여서 그것을 미처 죄로 인식하지 못하는 신앙적인 공상허언증에 빠져 있지 않은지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신앙적으로 분명히 잘못되었고 거짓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진리로서 믿고 그로 인해 거짓된 인생을 살고 있는 자신의 삶을, 이 삶을 합리화하기 위해 스스로에게 사기를 치고 있지는 않은가 돌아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은 무엇을 믿고 있습니까? 오늘 내가 믿고 있는 것은 진리입니까? 아니면 진리라고 믿고 혹시 거짓을 붙잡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와는 선악과 나무 앞에서 진리를 외면했습니다. 먹으면 죽으리라고 경고하셨고 그것이 그 나무의 진실이었는데 애써 그것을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 보이는 탐욕과 거짓을 진리로 붙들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붙들었던 그 거짓된 진리는 바로 사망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어느 큰 부자가 주일 예배를 마치고 목사님에게 저녁 식사를 하자고 초대를 하였답니다. 그 사람은 1년에 거의 모든 주일을 늘상 사업 핑계만 대고 교회에 잘 출석하지 않는 사람이었답니다. 어찌어찌 저녁 식사 약속을 잡고 그 부자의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듣던 대로 그 부자의 집은 으리으리했고 매우 호화로워서 마치 거대한 궁전을 보는 것 같았다고 합니다. 식사를 마친 후에 그 부자는 동서남북 주위 환경이 잘 보이는 2층으로 목사님을 인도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먼저 쉴 새 없이 검은 기름을 잘 뽑아 올리고 있는 주위 경치를 보며 말했습니다. 목사님, 저는 25년 전에는 저에게는 일전 한 푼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끝없이 보이는 저것들이 모두 다 제 것입니다. 그 부자는 다시 자리를 옮겨서 동쪽 창문으로 향했습니다. 그 창문 밖에는 끝없이 펼쳐진 목장 위에서 평화롭게 풀을 뜯고 있는 수많은 가축들이 보였습니다. 저것도 저 수천 마리의 가축들도 다 제 것입니다. 그런 다음 그는 다시 목사님을 서쪽 창문으로 인도했습니다. 그 창문 밖에는 수많은 이름 모를 꽃들과 나무로 만들어진 아름다운 자연 동산과 수풀이 있었습니다. 목사님, 저것도 역시 모두 다 제 것입니다. 이렇게 자랑스럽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동서남북 사방의 이 모든 것이 너무 자랑스러워서 목사님에게 칭찬을 기대하는 표정으로 목사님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내가 주일 예배에 못 간 것에는 다 이유가 있었답니다. 이 많은 것들을 모으기 위해서 얼마나 내가 수고하고 노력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목사님은 그 부자에게 다가가서 한 손으로 하늘을 가리키며 말했답니다. 동서남북 모든 곳에 많은 재산을 쌓아두었지만 당신은 저 하늘 하나님의 나라에는 얼마나 많은 재산을 저축해 놓으셨습니까? 라고 진지하게 물으셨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주일 예배를 빠지면서까지 노력하여 세상에서 부러워하는 큰 부자가 되었고 사방에 많은 재물을 모았지만 그는 정작 하늘나라에서 영원한 생명을 살기 위한 준비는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거짓에 속으면 영생을 준비하며 살아가기보다는 찰나의 순간을 즐기는 불나방과 같은 삶을 살게 됩니다. 예배를 등한시하며 또 말씀을 멀리하고 얻은 성공이 과연 그에게 영원한 삶을 보장해 줄 수 있었겠습니까? 이것은 거짓을 진리로 믿고 거짓을 위해 사기를 치는 영적인 공상허언증에 빠진 환자와 다를 바 없다는 것입니다. 차이점이 있다면 이러한 영적인 질병은 결국 찰나의 기쁨만을 남긴 채 영원한 사망으로 끌려 들어가는 죽음의 질병이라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 시온의 성도들은 거짓에 미혹되어 진리를 거스르지 말고 오직 예수님을 따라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 살아가며 우리의 예배에 성공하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하여 하늘의 재물을 쌓는 지혜롭고 진실한 삶이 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도 거짓됨과 악한 영들은 지금도 우리들을 미혹하며 세상의 성공을 위해서라면 가정도 교회도 다 희생할 수 있어야 한다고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그러나 거짓된 것들을 가지기 위하여 참된 진리의 말씀을 포기하라고 우리에게 유혹할 때에 믿음으로 담대하게 맞서 싸워 신앙의 진리를 지키는 하나님의 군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짓을 거짓이라 선포하며 오직 참된 영생의 길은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음을 당당하게 선포하는 우리 시온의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Singing songs of high praise, we are coming to you, dancing before your throne.